그러니까 void map이 그거야. 안 그래도 어두운데 맵도 검은색이라, 그러니까 바닥도 검은색이라서 잘 안 보이는 걸 수도 있기는 함. 음, 게다가 안개까지 껴있어가지고 얘들은 이상하게 배드워즈는 맵의 퀄리티를 너무 신경을 많이 써요. 어. 굳이 안개 안 들어가도 되는데 안개를 넣고, 굳이 이 구름 이거 봐봐. 하나만 넣어도 되는데 그냥 두 개 그냥 짬뽕 시켜놓고 이거 진짜 개봐야 이거는. 어? 오랜만에 또 이, 오랜만에 또 왔구나! 아, 갈게요. 예, 가겠습니다. 네. 오, 씨발, 나 녹화 안 했네. 좆됐네. 어? 오케이, 지금이라도 녹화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예, 여러분들, 지금 급하게 녹화 켰는데, 예, 아무튼 간에 삼십구 초에 떴음, 레벨. 음. 아, 그냥 끝났는데, 그냥? 어. 그냥 딱 붙는 순간 게임 끝이요. 어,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이거 그냥 여기서 쇼 볼게요. 예, 쇼 보겠습니다. 레벨, 레벨, 야. 어? 잠깐만, 씨발. 우와! 우와! 우와, 나 죽을 뻔했다! 우와! 와, 나 방금 나 뒤질 뻔했는데? 아, 팀원님, 저 지금 일 분 레벨 뛰었거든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예, 잠깐만요. 저 이것 좀 하고요. <laughs> 예. 지금, 이게 일단 반갑긴 한데요. 예, 잠, 잠깐만요. 예, 잠시. <laughs> 지금 이거는 저거, 이거 지금 못 참잖아요. 예, 이건, 이건 못 참아요. 예, 잠시만요. 예. 야, 그냥 들어가자, 이거. 야, 이거, 야, 존나 예쁘다. 야, 쟤, 쟤 하나 아니었으면 나 진짜 죽을 뻔했어, 이거 진짜. 아, 저 좀 붙지 마세요, 지금. 예, 아, 저 지금 진짜, 예? 요즘 안 그래도 배드워즈, 예? 컨텐츠도 없는, 어, 어, 그걸 다이아 고맙다. 오케이, 일 티어 바로 가. 여러분들, 저 잠깐만 하남자 행동 좀 할게요. 나 철갑 입고 나갈게, 진짜로. 아니, 여러분들. 아, 이건 여러분들 인정해주세요. 예, 철갑을 좀 입고 나가겠습니다. 예, 이건 인정해주시고요. 예, 이건 인정해줘야 돼, 진짜로. 음, 인정해줘야지, 이건. 오케이, 가자, 가자. 오케이, 가자. 야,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이거 진짜 됐다, 이거. 이거, 제일 족밥인 데가, 어디지? <laughs> 잠깐만. 제일 족밥인 데가 어디예요? 야, 이씨, 몰라. 그냥 들어가. 그렇지, 한 명 잡, 그렇지, 그렇지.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진짜 이게 맞거든요? 그냥 노랑 들어가자. 이거 노랑 들어가서 그냥 다 패버려, 그냥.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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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렇지, 그렇지. 지금, 지금, 지금. 그렇지, 그렇지. 야, 빼, 빼, 빼. 야, 야, 이거. 야, 야, 나이스. 존나 맛있다, 이거. 어, 잠깐만. 야, 어, 쟤 반의사인데? 야, 야, 우와, 야, 쟤 반의사. 야, 맞았으면 죽었는데. 오케이, 그냥 방어를 올려, 그냥. 그냥 일단 잠깐만, 지금 티어 올릴 때가 아니야, 지금. 얘들아. 지금 티어 올릴 때가 아니야. 어, 지금 내 목숨이 더 중요해가지고. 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티어 내가 그 이따가 올릴게. 어, 좀만 기다려봐. 어, <laughs> 일단, 일단, 일단은 내가 킬에서 내가 벌어올게. 좀만 기다려봐라. <laughs> 들어간, 야, 그냥 들어가자. 노갑 있다, 노갑. 들어갈게요, 이거. 아, 갑바 있네? 어쩌라고. 죽여. 나는, 어, 신경 안 써. 나 이런 거 그냥 죽여버려. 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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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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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존나 깔끔한데? 음, 이거야, 이거. 음. 제가 원했던 게 이거예요, 여러분들. 잠깐만. 오! 야! 코기야, 코기야! 침착해, 침착해. 너 그러다 떨어진다. 조심해야 돼. 어. 지금 들어갈게요. 와! 됐다, 됐다, 됐다! 게임 끝났다. Game over, game over. 아, 이거 게임 끝났어요, 이거. 그냥 내가 우승할게. 음. 아, 잠깐, 이거 flag인가? 아, 좆됐네, 이거. 아이. 아, 이거 질 것 같다. 어, 이거 질 것 같아요. 예. 오, 잠깐만, 야, 깜짝이야. 아, 아, 사람 놀라게 하지 마, 얘들아, 진짜로. 어? 어, 나 방금 나 옆에서, 어? 야, 뭐야? 어, 진짜 족같다. 나는 랩을 쟤는 헤드헌터, 씨. 어, 진짜 개봐요. 아, flag 왜 했어? 아, 다시 뽑으면 돼. 어, 이게 어려운 겁니까? 아, 다시 뽑으면 되잖아요. 예. 오케이, 일단 고트 왔어. 음. 나 고트 슛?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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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내 킬이야. 일단 됐고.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이거 포크 뽑으면 돼. 포크 슛? 어? 약간 망한 것 같기도 하고. 아, 잠깐만요. 오! 야, 일단은, 일단 보급. 일단 보급품이야, 일단. 어, 조금 아쉽긴 한데, 일단 이거 쓸게요. 예. 아, 뭐야, 뭔 소리야? 아, 우리 팀이구나. 난 몰랐네. 야, 근데 시끄럽다, 시끄러워. 어? 하나? 우와! 잠깐만요. 저, 저 잡아야 되는데? 그렇지. 깔끔하게. 다 죽였죠? 예, 좋습니다. 와, 근데 진짜 레벨 어떻게 떴냐? 나 저렇게 초반에 레벨 뜬 적 진짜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 진짜로. 제가 최근에, 아, 잠깐, 풍선아. 아, 야, 지금 나오면 어떡하냐? 야, 풍선! 너 너무 느렸어. 야, 그냥 들어가자. 그냥 들어갈게요, 이거. 안 되겠다. 일단 노랑은 전멸이야, 지금. 야, 저 노랑 줄게요. 감히 내 레벨을 뺏어? 너 진짜 안 되겠다. 그냥 들어갈게요, 저거. 한 대 때려놓고 같이 춤춰. 어. 한 대 이렇게 그냥 같이 춤추, 왜냐, 슈엘라가 딜 해줄 거기 때문에 같이 춤추는 게 맞아요, 이거는. 예. 또 같이, 야, 좀, 또 춤. <laughs> 야, 슈엘라야, 마무리! 슈엘라야, 마무리! 슈엘라야, 너가 마무리해야 된다, 이거! 그렇지. <laughs> 그래, 이거야. 야, 너는 공격 못하지? 난 할 수 있어. 어? 그러니까, 예? 반사가 안 되는 겁니다. 야, 난 공격할 수 있거든? 넌 못하잖아. 어? 포크.
야, 고트 있겠다. 일로 와봐봐. 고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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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트. 야, 고트라고. 음, 야, 고트 형이야. 음, 들어가. 아, 잠깐만, 근데 야, 거의 어디 갔냐? 거의? 야, 거의 안 가져왔나? 어, 안 가져왔나 보네? 어, 뭐야, 왜 저기 있어? 어, 잠깐만, 잠깐만, 거의야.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너 금방 내가 구출해줄게. 좀만 기다려. 어. 아, 근데 이상하다. 거의 없었는데? 음. 아, 분명 제가 봤을 땐 거의 없었었거든요. 일단 이거 들어가겠습니다. 예. 일단 포크는 그냥 들어가도 돼. 어. 그냥 포크기 때문에. 예, 포크거든요. 예. 여러분들, 포크 뜨면 그냥 써야 돼. 어, 여러분들 포크는요, 선택이 아닙니다. 필수입니다. 예, 뭔 말인지 아시죠? 아, 근데 진짜 존나 아깝다. 근데 진짜로. 아, 그래도 삼십구 초였나 사십 초였나 아무튼 랩을 띄웠잖아요. 난 좀 오래 가고 싶었거든. 진짜 게임 끝날 때까지 랩을 띄우고 가고 싶었는데, 아, 너무 아쉬워. 진짜. 좀만 더 버텼으면 됐을 것 같긴 한데, 아, 너무 아쉬워 진짜. 일단 이거 죽일게요. 그렇지, 한 방. 오, 뭐야, 포크네? 하지만? 하지만 내가 찐이야. 어, 내가 찐이거든. 어, 들어가고. 아니, 감히, 어, 짭이, 어, 찐한테 덤비려고 그래? 안 돼, 안 돼. 그것도 죽여주고요. 아, 깔끔합니다. 헉! 어, 뭐야? 어, 오늘 운 개질이는데? 근데 나 포크 쓸래. 그래도 포크 쓰겠습니다. 예. 나는 포크 쓸래. 음, 포크가 맞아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잠깐만, 포크 어디 있어? 물고? 어, 잠깐만, 어, 와! 어! 잠깐만, 잠깐만. 내 달팽이! 우와, 죽을 뻔했다, 진짜. 어! 한 대. 어? 어? 풍선! 우와! 아, 다행이다, 이씨. 어! 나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로. 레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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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블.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새끼. <laughs> 야, 레블! 어쩔 건데? <laughs> 야, 어쩔 건데? 음, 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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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봐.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 포크 형이야. 음, 포크야, 포크. 음. 어, 포크 형이야. 음, 들어가. 그냥 들어갈게요. 이거 끝나기 전, 오케이, 그렇지. 일단 잡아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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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이거. 음, 쉽잖아, 쉽잖아. 음. 어, 열어. 문 안 열어? 어, 문 열어. 음, 문 열어, 문 열어. 어, 들어가. 형이야, 형. 음, 들어가. 아, 깔끔합니다. 예, 좋아요.